수능 실감 일 강 이 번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그래서 밑줄 친 breath in the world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 찾아보겠습니다. In culture, 어떤 culture 한번 봅시다. In culture 괄호 쳐볼게요. Where circular time is given as much attention as linear time. 컴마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괄호를 닫고 끊을게요. 전치사 in이 끌고 있는 문장은 여기까지예요. 어디에서? 문화에서죠. 그런데 어떤 문화에서냐 하면 이렇게 꾸며줘야 되겠지. 얘는 관계 부사입니다. 관계 부사 다음에는 완전한 절이 와야 돼요. 여기 완전한 절이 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색깔 바꿔서 어떤 절이야? Circular time이 is given, 주어지는 문화네요. 그런데 as, as네 비교급이죠. 원급 비교라고 합니다. 이거 A라고 보고 얘는 B라고 보면 B만큼 A 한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Linear time하고 circular time 비교를 하고 있네요. 자, circular time은 순환적 시간입니다. 돌아가는 거죠. 순환적 시간. Linear는요, 선형적 시간이라고 합니다. 선형적 시간. 그러니까 선형적 시간만큼 많은 관심이 주어지는 거야. 어디에? 순환적 시간에. 자, 그래서 순환적 시간에 관심이 많이 주어지는 문화입니다. 여기 문화에서 어떤 자 사람들의 삶은, 이게 주어죠. 사람들의 삶은 아입니다. 자, 비교급 강조하고 있어요. Far more relaxed. Far 훨씬이라고 해석하죠. 훨씬 더 relaxed 되어집니다. Relaxed 하면 느긋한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느긋하고 stress free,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선형적인 시간과 순환적인 시간을 좀 잘 알고 가야 되겠는데, 선형적인 시간이라는 것은 직선적이야. 한 방향으로 계속 흘러가는 거죠. 좀 바쁜 느낌이 있어요. 순환적인 시간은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 시간이에요. 약간 느긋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 선형적 시간만큼이나 많은 관심이 주어지는 거야. 선형적 시간에. 이런 문화에서는 사람들은 훨씬 더 느긋하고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삶이. 그런데 most traditional Aborigine people work far fewer hours, at most two or three days out of each week. 자, 대부분의 전통적인 Aborigine people은 work합니다. 일합니다. 비교급 강조하고 있죠. 훨씬 더 적은 시간 동안 일합니다. 자, Aborigine이라는 거는 호주나 뉴질랜드의 원주민을 말합니다. 그런데 자, 대부분의 전통적인 원주민들은 뭐 한대? 일을 적게 한대. 훨씬 더 적게. 어떻게 얼마나 얼마나 적게 할까요? At most라는 단어 하나 기억할까요? At most는요. 자, 많아봐야 이런 말이야. 그래서 기껏해야, 많아봐야 이런 말이고요. 얘하고 반대되는 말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at least가 있어요. 아이고, 다시 쓸게. At least는 적어도 라는 말이죠. 그래서 기껏해야, 적어도 반대말이니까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Most는 많아봐야 이런 뜻이고 least는 적은, 가장 적은 거니까 적어도 이 정도는 된다 이 말인데 기껏해야 two or three hours, two 아, hour day죠. 이, 삼, 일 정도만이야. 어디에서? Out of 어디에서죠? Each week, 매주. 그러니까 각 주마다 기껏해야 한 주에 이, 삼 일 정도 훨씬 적게 일하는 거죠. 정말 부럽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not working as we understand it. 이것은요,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일하기가 아니에요. This, 이것은 is not working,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처럼? 우리가 understand it, 일하는 것을 이해하는 대로의 이야기가 일하기가 아닙니다. 그들은 일하는 것이 뭐야? 여기서부터 나열하고 있습니다. 땡땡에서 그들은 방문하고 hang out, 어울려 놀다입니다. 그들은 어울려 놀고요. 그리고 talk하고 gossip합니다. 이야기하고 잡담합니다. 그리고 뭐 합니까? 이거를, 아이고, 이게 왜 나왔지? 이렇게 꺼내야 되겠죠? 요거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that 이하를 요 that절에 나오는 이것을 that 이하를 뭐 ensuring, 확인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at 이하를 확인한다라고 보면 that 이하가 뭐냐? Social cement. Social cement라는 거. 시멘트가 뭐죠? 시멘트는 우리나라 말로도 시멘트라고 해도 되고 시멘트는 또 다른 말로 결속이라는 뜻이 있어. 묶어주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social cement니까 사회적 결속입니다. 사회적 결속이 어떤 결속? That 이하가 꾸며줘야 되겠네요. 다시 한번 꾸며줄게요. 어떤 결속? That 이하가 꾸며주는 시멘트인데 hold 해주는 거야. hold 다음에 together가 있죠. hold together는 무엇을 묶다, 합치다 이런 말인데 their society, 그들의 사회를 묶어주는 그들의 사회를 묶어주는 social cement, 사회적인 결속이 뭐 뒤에 동사가 있네요. is 이다라는 거야. 어떻다? good order에 있다. Be in good order 하면요. 적어줄게요. Be in good order. Be in good order 하면은 잘 유지되고 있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자, 이 문장을 다시 보면요. 이렇습니다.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그들이 하는 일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그들은 방문하고 어울려 놀고 그리고 이야기하고 잡담합니다. 뭐 하면서? 보장하면서. 뭐를? 아, 보장하면서라 말고 그리고 그것은 보장한다. and가 생략돼 있다라고 보는 게 좋겠네. 그리고 그것은 that 이하를 보장하는데 사회적 결속, 어떤 결속? 묶어주는, 그들의 사회를 하나로 묶어주는 사회적 결속이 잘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장합니다. 뭐 하는 게? 노는 게, 방문하고 놀고 잡담하는 게 자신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사회적 결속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해주는 행위입니다. 그 다음에 to live with the circular time is to let go of deadline. 자, 이 문장의 주어는 to live죠. With the circular time. 이게 주어입니다. 자, 순환적 시간으로 사는 것은 is입니다. 뭐입니다? To let go of. Let go of 기억합시다. Let go of는 무엇 무엇을 버리다라는 뜻도 있고 무엇 무엇을 놓아주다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자, 순환적 시간으로 사는 것은 놓아주는 거야. 뭐를? 데드라인, 마감일이죠. 마감일 혹은 기한, 정해져 있는 날이죠. 끝인 날짜. 이것을 버리는 걸 말합니다. 이거 약간 너무 느긋한 삶이네요. 부럽습니다. 그래서 circular time은 encourage meditation, idling and play. 자, 순환적 시간은요. 순환적 시간은 장려합니다. 뭐를? Meditation, 명상을 장려하고요. Idling은 빈둥거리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빈둥거림을 장려하고요. 그리고 놀이도 장려합니다. It is often one of biggest surprise for people who take their foot off the pedal to find a richer, simpler, and more rewarding life. 자, 어떤 내용이 나왔냐 재밌는데 이것은 종종 one of the biggest surprise, 가장 큰 놀라움 중 하나라 그랬어. 그런데 어떤 사람들에게? For people 꾸며줍니다. 어떤 사람들이야? Who take foot off the pedal 이렇게 합니다. Take off는 벗다 혹은 이륙하다 혹은 뭔가를 떼다 이런 뜻이 있는데 자, 뭐 하는 사람이냐? 발을 페달에서 떼는 사람이야. 발을 페달에서 뗀다는 말은 열심히 하다가 안 하는 걸 말해요. 그죠? 그래서 발을 페달에서 떼는 사람들에게 그것은 엄청난 놀라움입니다. 사람들에게 뭐 하는 것이? To 이하, to find richer. 잠시만요. 자, 전화가 와서 잠시 끊었습니다. 요 문장 다시 볼게요. 자, 이것은 종종 one of the biggest surprise for people. 자, 여기에 중요한 게 뭐냐면 for people, 오, 진짜 굵네. To 이하. 요게 의미상의 주어와 진주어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문장의 it은 가주어고 for people 예부가 진짜 주어고, 아야, 뭐라니. 진짜 주어가 아니라 요 부분이 의미상의 주어고 to 이하가 진짜 주어죠. 그러니까 자, 이 부분 다 지워버릴게요. 자, 다시 써봅시다. 뭔가 너무 지저분해서. 자, 그래서 자, 여기에서는 사람들이 의미상의 주어니까 의미상의 주어는 누구 누구가라고 해석하지. Who 이하가 꾸며주는 사람들이야. 페달에서 발을 떼는 사람들이 뭐 하는 것? To find a richer, simpler, and more rewarding life. 찾는다는 거야.
뭐를 찾아? 더 풍요롭고 부유하고 그리고 더 단순하고 더 보상을 주는 삶을 찾는다라는 것이 뭘 수도 있어? One of the biggest surprise. 가장 큰 놀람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 문장 중요했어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도 있고 진주어도 있고 가주어도 있었습니다. 여기 가주어, 이게 진주어. 그 다음 봅시다. Their bodies are rested. They enjoy better health and they smile more. 그들의 신체는 뭐 한다? 그들의 신체는 are rested, 잘 쉰 상태고요. 그리고 그들은 즐깁니다. 더 좋은 건강을. 그리고 그들은 웃습니다. 더 자주. 그래서 they are harmonious with the world, breathe easier than people living with linear life, linear time. 그들은 are harmonious, 좀 더 조화를 이룹니다. 뭐와? 세상과. 그리고 숨을 쉬죠. 더 쉽게. 뭐보다? 이런 사람들, living이 꾸며주죠. 선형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보다 더 편하게 숨을 쉽니다. 자, more often, 더 자주 그들은 만들어내고 놀고 기억합니다. 뭐를요? What it was like to be like, uh, to be a child. 어린이와 같은 것이 어린이였을 때 어땠는지를 기억하는 것을 더 잘합니다. 그리고 where the journey from A to B was seldom straight and never narrow. 그리고 A에서 B로 가는 journey, 여정이라고 볼까요? 여정은 was seldom, 거의 뭐뭐하지 않는이죠. 거의 직선이지 않고요. 거의 좁지도 않습니다. 자, 이 글을 한번 다시 보면요. 자, 좀 더 자주 그들은 창조하고 놀고 기억해. 뭐 어린 아이였을 때 어땠는지를. 그리고 컴마 where가 있으니까 이 관계 부사네요. 관계 부사 계속적용법이라서 그리고 그곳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그곳에서 뭐 한대? 그 여정, 어디로부터의 여정? A로부터 B로 가는 여행은 거의 직선이 아니라 거의 좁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의 능력, 뭐 하는 능력? Access subtle detail. 자, 미묘한 세부사항에 접근하는 능력은, 그들의 이런 능력은 뭐한다? 증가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breathe in the world, 세상 속에서 숨을 쉽니다. 자, 세상 속에서 숨을 쉰다는 건 뭘까요? 뭔가 더 세상과 조화를 이루고 더 편하게 삶을 산다 그랬죠. 자신의 삶을 온전히 즐긴다는 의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을 찾아보면은 사 번입니다. Are able to enjoy their lives. 그들의 삶을 즐길 수가 있다 가 되겠죠. 일 번 미래에 집중한다. 아니죠. Work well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일한다. 아니죠. Endure, 참다, 견디다는 말인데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을 견딘다. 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자, are content with. 자, be content with는 무엇 무엇에 만족하다는 뜻이야. 그들의 루틴, 일상을 말하죠. 그들의 일상에 만족한다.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도 분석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